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언더 클리어, 타법 중에 언더 클리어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언더 클리어는 어, 이미 우리가 스텝편에서 어, 대략적인 설명을 해드렸, 그, 해드렸고, 어, 그 쓰임새에 있어서는 우리가 수비하는데 결정적인 하나의 그 타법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어, 상당히 중요시 해야 될 그런 타법 가운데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언더 클리어 그러면 단순하게 공을 올리는 걸로 우리가 이제 알고는, 알고는 있는데, 언더 클리어도 어, 클리어와 마찬가지로 이것도 어, 하이, 높고 멀리, 높고 멀리 보내는 어, high under clear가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driven, 그러니까 낮으면서도 멀리 보낼 수 있는 엔드라인 근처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언더 클리어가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일반적인 거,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으면서 이게 노멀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언더 클리어, 이렇게 어, 종류로 따진다 그러면 이제 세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리가 헤어핀으로 봤을 때 어, 롱 서비스와 롱 서비스 라인과 숏 서비스 라인 그 중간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어, 낮, 낮게, 낮으면서도 한 중간 정도, 숏 서비스 라인과 롱 서비스 라인 그 중간 정도 떨어지는 정도를 우리가 롱 헤어핀의 영역으로, 이제 헤어핀의 영역 가운데 롱 헤어핀 정도로 우리가 볼 수가 있고, 어, 그, 이, 숏 서비스 라인하고 롱 서비스 라인 그 중간을 벗어나기 시작하면, 어, 헤어핀으로도 볼 수가 있겠지만, 이 언더 클리어 영역으로서 우리가, 어, 봐줄 수, 어, 봐줄 수 있고, 그리고 거기서 얼마나 뜨느냐, 얼마나 멀리 가느냐를 가지고서, 어, 확실하게 언더 클리어 영역으로 우리가 구분을 지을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이, 우리가 낮게 보냈을 때, 어, 언더 클리어라고 해서, 어, 무조건 올리는 거, 올리는 타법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언더 클리어라 해도, 어, 낮게 그 후위 쪽, 그 롱 서비스 라인이나 엔드 라인 쪽으로 멀리 보낸다 그러면, 어, 하나의 언더 클리어 영역으로 우리가 예, 볼 수가 이, 이, 있기 때문에, 에, 굳이 예, 높게만 보낸다는 그런 그 하나의 구지를 이 언더 클리어라고만 생각하기에는 어, 너무 어려운, 우리가 경기 운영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스텝편에서, 어, 이미 자세나 그립이나 스윙, 그 다음에 어, 여러 가지 동작들을, 어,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렸고, 어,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어, 타법, 공 치는 그런 타구 요령, 어, 타구 요령과 우리 스텝에 맞춰서 공을 어떻게 칠지, 어, 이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명한 거는 어, 우리가 경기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어, 로테이션, 자리를 바꾸는 거 되겠죠. 어, 그리고 수비, 이 로테이션과 수비가 되기 위해서는 틀림없이 언더 클리어 스텝이 나와줘야 되고 언더 클리어가 무리 없이 나와줘야 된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뭐 일반적으로 보면 이 게임 중에 어, 로테이션이 안 돼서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어, 상당수, 상당수가 계시고, 수비가 안 된다고 또 이렇게 그 상당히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 그런 부분들의 어떤 결정적인 원인을 찾는다 그러면 어, 언더 클리어가 안 돼서 혹은 언더 클리어를 어, 정확하게 구사를 못하기 때문에 혹은 언더 클리어 스텝이 안 되기 때문에 어, 그런 경우가 생기는 게 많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어, 틀림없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어, 언더 클리어가 되고 언더 클리어에 맞춰서 스텝이 된다고, 어, 된다고 가정한다 그러면 어, 또 언더 클리어 스텝에 맞춰서 어, 수비를 할 수 있는 그 위치까지 정확하게 올 수가 있다 그러면 어, 수비를 할 수 있는 혹은 그 로테이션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어, 특별히 어려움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어, 어떤 요령으로 어, 우리가 공을 쳐야 되는지 어, 이제 그립이나 자세나 어, 스윙 요령, 스텝 이런 걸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서 어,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스텝편에서 어, 그립이나 스윙이나 어, 스텝, 어, 이제 자세 뭐 이런 그 언더 클리어에 필요한 동작들은 어, 어느 정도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구, 타구 요령과 관련해서 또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어, 그 외적인 거는 간단한 설명으로 여러분들께 어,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그립은 이제 준비 그립 형태로 이 포핸드 그립, 포핸드 언더 클리어를 우리가 하, 그 하고 이 백핸드 언더 클리어를 하는데, 이 백핸드는 그냥 백핸드 그립을 잡아주시면 돼요. 그렇지만 이 포핸드는 이 포핸드 어, 이 그립으로 잡는 게 아니고 어, 약간의 백핸드 형태인 준비 그립 형태로 잡아주셔야 어, 공을 정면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립은 이 포, 예, 포핸드 그립으로 잡기보다는 어, 준비 그립 형태로 여러분들께서 잡아주시면 되고, 어, 스윙은 어, 우리가 앞뒤로 그냥 앞뒤로 흔들리는 그런 동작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 스윙은 어, 그 우리가 간단하게 여러분들께서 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동작으로 어, 간단하게 한번 보여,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고, 공을 치실 때 언더 클리어 타법을 구사할 수 있는 그런 공을 치실 때는 에, 이, 이 언더 클리어 그러면 이 포핸드, 특히 포핸드 언더 클리어는 어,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는 쉬울 것 같지만 이 백핸드보다 어려운 게 포핸드예요. 그래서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공이 정면으로 갈 수 있느냐 그런 부분인데, 우리가 오른쪽에서, 오른쪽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 공을 정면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쳐야 당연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쳐야 공이 정면으로 갈 텐데, 이렇게 쳤을 때는 공이 정면으로 가긴 해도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위로 가기 때문에 이, 이 부분을 조정하기가 상당히 힘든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스윙은 공을 세게 보내야 되기 때문에 스윙은 예, 위로 이게 앞쪽으로 스윙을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측면으로 왼쪽 방향으로 스윙을 해주는데, 스윙을 왼쪽 방향으로 해주면서도 공은 정면으로 가야 되는데 이 부분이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가 정상적으로 포핸드 그립을 잡고서 하게 되면, 어, 이 우리가, 어, 이 공을 정면으로, 정면으로 놓고 멀리 보내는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약간의 측면, 음, 예, 측면으로 보낼 수 있도록, 어, 그립을 이제 준비 그립 형태로 잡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스윙은 그냥 앞뒤로 흔드는데 이렇게 말 그대로 앞뒤로 흔든다고 그래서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흔드는 건 아니고 이 귀 방향, 이 손잡이가 귀 방향이나 왼쪽 귀 방향이나 라켓을 들고 있는 반대쪽에 있는 귀 방향이나 아니면은 어깨, 귀와 왼쪽 귀와 왼쪽 어깨 쪽 그 사이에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스윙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가장 쉬운 거는 앞뒤로 이렇게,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앞뒤로 흔들어주는 스윙이면은 누구든 언더 클리어를 쉽게 접근해 나가면서 타구할 수가 있고, 어, 이 부분에서 조금 더 이렇게, 어, 난이도를 높여서, 어, 조금 더 정교하게 공을 보낸다 그러면, 정교하면서 세게 보낸다 그러면, 어, 라켓 헤드 부분이 뒤로 바로, 바로 빠지기보다는 헤드 부분이 약간 앞쪽으로, 앞쪽에 있다가 바꿔주면서 앞쪽에 있다가 바꿔주는 이런 스윙을 했을 때가 조금 더 공을, 어, 높고 멀리 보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여러 가지 면에서 힘도 좋고 기술도 좋고 오래된 사람들이라 그러면 이런 긴 스윙보다는 짧은 스윙, 이런 스윙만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어, 오늘 여러분들께서, 어, 익히셔야 될 거는, 어, 이렇게 짧은 스윙, 짧은 스윙이라기보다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큰 스윙에 이런 정도의 스윙으로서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해, 먼저 연습을 해주시면은 언더 클리어 하시는 데는 큰 무리가 없, 음, 없겠습니다. 열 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러분들께서 보셨지만 단순하게, 이거 단순한 거예요. 그냥 앞뒤로만 흔들어 주는데 앞뒤로 흔든다고 그래서 오른쪽 방향, 오른쪽 앞방향으로, 라켓을 들고 있는 앞방향으로 이렇게 흔드는 게 아니라 반대쪽, 라켓을 들고 있는 반대쪽의 귀나 아니면은 어깨. 그러니까 제가 오른손잡이니까 왼쪽 귀나 왼쪽 어깨 쪽으로 여러분, 예, 흔들어주면서 그쪽으로 손잡이 부분 혹은 헤드 부분이 그쪽으로 올 수 있도록 조정을 해서 움직여 주시면 되겠어요. 어, 이 부분이 조금, 어, 이제 좀 너무 쉽거나 아니면은 어느 정도 기술이 구사가 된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 헤드 부분을 바로 빼질 마시고 손잡이, 손잡이가 뒤로 나갈 수 있도록 헤드는 그대로 앞으로 살려주시고 손잡이가 뒤로 나가면서 손잡이 부분하고 헤드 부분하고 바뀌어지는 이런 동작으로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우리가 언더 스윙 할 때, 어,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짧으면서 신속하게, 조금 더 신속하게 공을 멀리 보낸다 그러면, 신속하면서 힘있게 멀리 보낸다 그러면, 어, 지금 보여드리는 이 스윙이 훨씬 더 효과적일 겁니다. 이렇게. 그렇지만 마-, 어, 예, 우리가 스윙에 대한 부분이 약간 틀려지긴 했지만, 어, 결국은 그 스윙 방향은 왼쪽 귀나 왼쪽 어깨 쪽으로 빠져야 된다는 거, 그것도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겠습니다. 열 번 한번 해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정말 그, 어, 동작이 어느 정도 되는 수준이 아니고, 어, 선수들처럼 예, 상당히, 어, 기술적으로 이게 그 하이 레벨이라고 그러면 동작을 크게 하기보다는 이 짧은 스윙, 이 짧은 스윙으로, 그것도 공을, 공이 앞에, 이게 몸 앞에 있, 있을 때 이게 짧은 스윙, 옆에 있어도 마찬가지, 옆에 있어도 이렇게 짧은 스윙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동작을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되는데, 어, 실제로 우리가 언더 클리어 할 때는 밀려있, 밀려있는 상황이 아닌 이상에는, 어, 대, 대체적으로 이런 짧은 스윙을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어, 공을 빨리 보내고 뒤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스윙 자체가 커지면은, 어, 이 뒤로 나가는, 공이 높고 멀리 나갔을 때는 그만큼 시간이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는 스윙하고서도 뒤로 나갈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해요. 그래서, 어, 스윙을 빨리 해놓고서 또 언더, 언더 클리어, 언더 클리어로서 스윙을 빨리 해놓고서 수비 위치를 빨리 잡을 수 있는, 어, 그런 동작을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되는데, 그러려면 스윙 자체도, 언더 클리어 스윙 자체도 이 짧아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어, 이 동작을 할 때는 공이 앞에 있다고 보고, 이 앞쪽에 있다고 보고 손목만, 손목만 뒤로 제껴서, 뒤로 제껴서 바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이 제낄, 제낄 때 이 헤드 부분이 손목이 뒤로 제껴진다는 얘기는 헤드 부분이 뒤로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뒤로 나올 수 있는 이 헤드 부분이, 이 헤드 부분이 빨리 제껴질 수 있으면서도 빨리 나가는 이런 동작으로 해주시면 큰 어려움 없이 공을 높고 멀리 보낼 수가 있을 거예요. 어, 그리고 이, 이 동작, 이 짧은 동작이 가능하려면 어, 힘도 있어야 돼요. 힘. 힘이 없는 상태에서 짧은 걸로 한다 그러면 공이 뜨고 뜨기, 뜨기는 해도 멀리 나가진 않거든요. 언더 클리어의 기능은 높고 멀리 보냄으로써 내가 수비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과 위치를 잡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스윙을 짧게 했는데 그 부분이 어, 생각하는 대로 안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짧은 스윙을 하시면 안 되고 큰 스윙을 통해서 공을 높고 멀리 보낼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어, 그러나 어느 정도 이 스윙 동작이나 기술이 됐을 때는 굳이 큰 스윙보다는 짧은 스윙이 나은 거고요. 예. 자, 짧은 스윙으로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열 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 앞에서, 요 앞에서 손목이 뒤로 제껴지고, 제껴지면서 헤드가 뒤로 나가거든요. 이 상태에서 바로 앞으로 나가는데 이때 결정적인 거는 손목을 쓰셔야 되는 거거든요. 손목. 손목도 바로 앞으로 나가면서, 앞으로 나가면서. 여기서 지금 제가 스윙을 이렇게 했다고 해서 공이 이 대각선으로 가는 게 아니거든요. 직선으로 갑니다. 직선으로. 직선으로 가는데 어떻게 해서 직선으로 가냐면 여기서 공을 맞출 때 이렇게 맞췄, 이렇게 제가 공을 맞췄다 그러면 공이 어, 라켓 헤드 부분이 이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대각선으로 갈 거예요. 근데 실제로 맞출 때는 여기서 맞추는 게 아니고 이미 여기서 맞는 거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이미 맞췄기 때문에 헤드 방향은 정면을 보고 있고 결국 공은 정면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흔들 때도 마찬가지. 큰 스윙을 할 때도 이렇게 맞추면 이게 헤드가 기울어졌으면 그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기울어져 있는 쪽으로. 그렇지만 맞히는 순간에 이렇게 되게 되면 공은 정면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큰 스윙이 됐든 짧은 스윙이 됐든 여러분들께서 공을 맞출 때는 이렇게 이 정면으로 헤드 부분이 정면인 상태에서 맞춰주셔야 되고, 그리고 맞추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왼쪽 귀 방향으로 올 수 있도록 하시면 단순하게 앞으로, 예, 왼쪽 귀 방향이 아니라 오른쪽 귀 방향으로 갔을 때보다 훨씬 더 어, 정교하게, 그 다음에 멀리, 그 다음에 강하게 공을 보낼 수 있는 어, 그런 타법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스윙은 그런 세 가지로 여러분께서 말씀을 드렸으니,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어, 스윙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께 측면에서 이게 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열 번 한번 해보죠. 크게, 스윙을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연습을 하실 때는 손목이 뒤로 제껴지는 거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제껴지고 왼쪽 귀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중요한 거는 이렇게 손목이 뒤로 제껴져야 된다는 거, 헤드가 뒤로, 뒤쪽 부분으로 나가면서 위로 서야 된다는 거. 이게 옆으로 세우질 말고 뒤쪽으로 세워서 네, 왼쪽 귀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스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어, 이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동작이 훨씬 더 쉽고 조금 더 기술이 좀 이, 그 숙달이 되신 분들은 어, 이 스윙보다는 조금 짧은 스윙이면서도 힘찬 스윙, 손잡이가 뒤로 나가면서 손잡이가 뒤로 나갔다가 헤드 부분이 뒤, 다시 손잡이하고 헤드 부분의 위치가 바뀌면서 왼쪽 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이런 동작을 구사해 주시는 게 이게 앞뒤로 흔들었을 때보다는 훨씬 더 동작은 짧아지면서 힘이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힘이. 그래서 어, 조금 더 숙달이 되신 분들은 이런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스윙을 자, 열 번 한번 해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느리게 한번 보면 이렇게 쭉 나가다가 어깨, 이 상태, 준비 상태 그대로 뒤로 나가서 어깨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은 상태, 그 상태가 됐을 때 손잡이를 앞으로 밀고 라켓 헤드 부분이 뒤로 제껴지면 그때 바닥을 긁듯이 앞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돼요. 그대로 나가서 손잡이하고 헤드 부분의 위치가 바뀌고 바닥을 긁듯이 앞으로 나가게 되면 어, 스윙 폭은 짧지만 바뀌는 중에 손잡이하고 헤드 부분이 바뀌는 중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때 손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때 우리가 단순하게 흔드는 것보다는 훨씬 더 강한 힘이 나와요. 이때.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하실 때 손목, 손목, 손목 부분이 확실하게 제껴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제껴지지 않게 되면, 이 부분이 제껴지지 않으니까 결국은 스윙이 앞으로, 공이 앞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스윙이 나와야 되는데 덜 제껴지거나 아니면 손목 활용이 안 되니까 전혀 다른 방향의 그런 그 타법이 구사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요거 하실 때 손목 뒤, 손목을 쓸 수 있도록 그대로 준비 자세 그대로, 준비 자세 그대로 뒤로 가서 손목하고 헤드 부분하고 바뀔 수 있도록, 신속하게 바뀔 수 있도록 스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 보여드리면 뒤로 제껴서 바뀌어지고 바닥을 긁듯이 이렇게 앞쪽으로 쳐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어, 어, 지금보다 조금 더 짧은 스윙을 한다 그러면 우리가 어, 지금 손잡이를 뒤로 뺐는데 빼질 않고 준비 상태 그대로 하는 스윙이 있거든요. 요거는 어, 힘도 많이 들어가고 상당한 기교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언더클리어나 아니면 어, 경기력이 상당히 높다 그러면 굳이 큰 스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한번 열 번 한번 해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이거 하실 때도 느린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손목이 뒤로 제껴져요. 어, 우리가 두 번째 동작 말씀드릴 때는 이게 팔이, 어깨가 뒤로 빠졌는데 똑같은 요령인데 여기서는 어깨가 빠지, 손목, 이게 팔 전체가 뒤로 빠지지 않고 라켓 헤드 부분만 빠져요. 이렇게 헤드 부분만 빠지고 그 상태에서 순전히, 어, 손, 순수하게 손, 손목만 이용해서 우리가 공을 치는데 손목 힘이 강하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지만은, 어, 손목 힘이 안 됐을 때는 이 동작을 쓰기에는 어려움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어, 이 동작을 쓰려고 했을 때는 어느 정도 힘이 받쳐준다라는 걸 가정해서 어, 써, 써주셔야 되는데, 어, 그러기 위해서는 헤드 부분이, 라켓 헤드 부분이 빨리 뒤쪽으로 빠져나가면서 다시 왔던 길을 그대로 다시 가줘야 되거든요. 그렇지만 공이 맞을 때, 공이 맞을 때 공을 정면으로 보내든 측면으로 보내든 원하는 방향이 나와야 되는데 단순하게 빼서 이렇게 맞춘다 그러면 공이 대각선으로밖에 안 가요. 결국 공은 어디서 맞아야 되냐면 정면으로 보내야 되니까 이게 지금 여러분들께서 측면을 봤을 때 헤드 부분이 앞쪽을 볼 수 있는 그 위치에서 잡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게 신속하게 빠져야 돼요, 라켓이. 이게 느리게 빠지면 이미 공이 와 있는 상태라 여러분들께서 공을, 어, 이게 효과적으로 정면 혹은 측면으로 보낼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예, 우리가 짧은 스윙을 할 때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열 번 다시 한번 보내, 보여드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요. 그래서 짧은 스윙은 활용을 하지만 예, 안 됐을 때는 큰 스윙으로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적절하게 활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